아, 근데 세상이 굉장히 빨리, 빨리 변했습니다. 제가 그 변한 세상에 대한 얘기를 하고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가 어떤 역할을 했으면 좋은가 하는 바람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아, 인공지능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인공지능이 진짜 뭔지에 대해서는 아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아, 언론에서 인공지능에 대한 소개가 뭐 몇 년 전보다 이십 배 증가했다는 그런 보고서도 있습니다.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외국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거 외국 그 연구 보고서에서 보니까 아, 기업의 에, 에, <clears throat> 리더들이 인공지능을 좀 알았으면은 참 좋았겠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언론에서는 뭐 놀라운 인공지능의 그 성과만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잠깐 볼까요? 뭐 특히 우리나라는 이제 그 알파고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잘 알게 됐습니다. 참 역설적이지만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뭐 무인 자동차가 아, 그 이미 실용화돼서 이제 물건을 어, 주문을 하면은 딜리버리는 어, 무인 자동차가 하는 것이 이미 아리조나에서 실용화가 됐고, 그 다음에 사람을 태우고 가면서 다니는 거는 아직 시범 서비스 중에 있습니다. 아, 뭐 인공지능이 자연어로 어, 뭐, 어, 퀴즈대에 나가서 대, 이기기도 하고, 그것이 이천십일 년이니까 굉장히 오래전 얘기죠. 이 동네에서 한 칠, 팔 년이면 뭐 산업사회에 칠십 년, 팔십 년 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뭐 토론대회에 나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그 식당 예약도 인공지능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남자 목소리가 인공지능이고 여자 목소리가 사람입니다.
Hi, um, I'd like to reserve a table for Wednesday evening at
그럴 정도로 지금 잘하고 있고요.
For seven people?
뭐 그, 어, 의료 구석구석에 인공지능이 들어가서 진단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어, 안과 질환인 당뇨성 망막증을 진단하는 데는 이제 미국 식약청에서 승인을 받아서 이렇게 뭐, 어, 어, 이십 년 된 안과 의사가 한 두세 시간 준비해야지 진단할 수 있는 그런 것을 그 눈만 대면은 이, 삼 초 만에 진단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뭐 이러다 보니까 이제 뭐 대부분의 의사를 알고리즘으로 바꿀 수 있지 않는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타임지에서는 구글이 죽음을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식의 논제가 나올 정도가 됐습니다. 뭐 주식 투자도 인공지능이 합니다. 뭐 사람이 하는 것보다 훨씬 잘하기 때문에 어, 골드만삭스에서는 육백 명의 주식 트레이더를 다 해고를 했다고 그런 소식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과학기술 발견 같은 것도 인공지능이 하고 있습니다. 단백질의 삼 차원 구조를 분석하는, 어, 것 작업에서 사람보다 훨씬 우수한 성적으로, 어, 결과를 냈고, 또, 어, 예술 작품도 창작합니다. 여기 있는 그림들이 다 인공지능이 그린 거고, 아래에 있는 그림은, 어, 지난 연말에 어, 그 경매에서 오억 원에 팔렸다 그럽니다. 뭐, 또 인공지능이 소설도 쓰고 시도 쓰고 그 음악도, 어, 작곡을 합니다. 뭐 이제 온라인의 왕자인 그 아마존이 그 오프라인으로 가가지고 상점을 차렸는데, 그 상점에서는 어, 카운터가 없습니다. 들어가서 물건을 집어갖고 나오면은 자동적으로 다, 아, 그 계정에 계산이 되는 그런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아, 뭐 물건을 집어갖고 나오면 이제 피씨에 쭉 어떤 물건 갖고 왔다는 게 나와 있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아, 영상 분석을 했다고 그럽니다. 어, 스페이스X라는 회사에서는 저 화, 화성 관광을 시켜주겠다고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화성 우주선을 쏘기 위해서 매번 뭐 새로운 부스터로 쏘는 거는 비용이 많이 드니까 그 부스터를 받아내는 장면입니다. 이게 영화 장면이 아니라 작년 이월에 실제로 있었던 사실입니다. 뭐 인공지능이 그 하드웨어와 연결되면 우리들이 로봇이라고 그럽니다. 그 로봇이 엄청난 성과를 내고 있죠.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뭐 도저히 그, 어, 그 기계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의 유연성을 보여주는 것이 요즘의 인공지능의 성과입니다. 뭐 이러한 미래가 이미 와 있었다. 아, 근데 어느 작가가 얘기한 것처럼 단지 공평하게 퍼져 있지 않았을 뿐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나라가 뭐 아이티 강국이라 그러지만 뭐 통신 쪽에는 뭐 파이브지를 뭐 세계 최초 했네 뭐네 이런 얘기를 하지만 뭐 인공지능이나 또 그거에 또 외곽인 소프트웨어에 대해서는 상당히 뒤져 있다, 이렇게 감히 얘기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인공지능이 뭔가에 대해서 우리 좀 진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냥 그 언론에서 얘기하는 거 그냥 받아들이지 말고 뭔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이 놀라운 모든 성과는 컴퓨터라는 그 발명에 기인을 했습니다. 컴퓨터라는 거는 생각을 자동화하기 위한 기술이고요. 그것을 천구백삼십 년대에 아이디어가 나왔고, 그것이 하드웨어에서 구체화된 것이 천구백오십 년대고, 어, 그것을 제안했던 튜링이라는 분이 천구백오십 년대에 이런 기계를 만들면은 인공지능이 가능하다는 논문을 썼습니다. 그 다시 말하면은 인공지능이란 거는 컴퓨터와 동시에 출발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컴퓨터의 발명이 인류 문명사 최대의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에 있던 이러한 인공지능은 이미 천구백삼십 년대에 예견돼 있, 있었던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컴퓨터상에서 어떤 문제를 푼다라는 거는 알고리즘을 차례차례 수행시키는 겁니다. 그 인풋을 가지고 알고리즘이 뭐 하라는 대로 이렇게 수행을 하면은 아웃풋이 만들어지는 것을 외계에 보여주는 거죠. 그, 어, 알고리즘을 갖고 차례차례 수행하는 그 계산을 우리 사람들이 보고 옆에서 뭐라 그러냐면은, 아, 인지작용을 하네, 아니면 뭐 기-, 이해를 하네, 사고작용을 하네, 그 다음에 의사결정을 하네, 계획을 세우네, 심지어는 어, 창작을 하네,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것 뿐이지 실제로 하는 거는 다 computation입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알고리즘이죠. 그 알고리즘을 어떻게 만드는 거냐? 대부분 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사람이 일일이 코딩을 했어요. 뭐 지금 대부분 그렇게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인공지능이란 분야에서는 기계가 데이터를 보고 학습을 해서 알고리즘을 만드는 방법을 지난 칠십 년 동안 연구해 왔고 그것이 상당한 성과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또 요즘에는 기계가 스스로 해보고 성공하면 배우고 실패하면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걸 또 배우는 이런 식의 과정으로서 점점 성장해가는 과정을 겪고 있고, 또, 어, 이론적으로는 뭐 알고리즘을 만드는 알고리즘을 만들면은 알고리즘이 알고리즘을 만들고 그 알고리즘을 컴퓨터가 수행하는 이런 식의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데는 뭐 지금 보신 바와 같이 크게 두 가지예요. 사람이 지식을 옮겨줘서 컴퓨터가 똑똑하게 하는 방법과 데이터를 보여줌으로써 컴퓨터가 데이터를, 어, 그 학습을 통해서 똑똑해지는 방법이 있고, 최근에 그 시행 분석을 통해서 스스로 성장하게 하는 이런 세 가지 방법이 큰 방법이 있습니다. 어느 것은 인공지능이고 어느 것은 인공지능이 아니다라는 얘기는 그건 편협된 사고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저 우리 알파고가 성장하는 과정을 이 세 가지 맥락에서 볼까요? 아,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코딩의 방법으로 바둑 두는 방법들을 연구를 많이 했고요. 뭐 알파고 나오기 이전까지도 아마추어 오 단 정도의 능력을 갖는, 어, 그 소프트웨어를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알파고는 거기다가 기계 학습 방법을 추가해서 여러분 보신 것처럼 이세돌을 이길 정도의 높은 수준의 능력을 가졌고요. 그 후에 알파고 제로라는 것을 만들면서는 데이터도 사용하지 않고 알고리즘이 스스로 배워서, 어, 발전해가는 그런 과정으로 알파고보다 훨씬 강력한 알파고 제로를 만들어내는 데 성공을 한 겁니다. 에이아이는 이렇게 컴퓨터로 하여금 지능적 행동을 하게 하는 기술이에요. 뭐 이걸 하기 위해서 뭐 보고 듣고 생각하고 이해하고 의사결정을 스스로 하고 최적화를 하고 그다음에 필요하다면 배우는 것을 연구하는 학문이고요. 이러한 능력들을 합쳐서 지능적 자동화를 이루고 그다음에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고 또 가장 중요한 사람처럼 상호작용하는 기능을, 어, 완성을 했다. 뭐 완전한 완성은 아니지만 많은 성과를 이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인공지능 기술이 어떻게 하루아침에 뛰어나왔겠습니까? 컴퓨터 과학이라는 것이 생기고 컴퓨터가 만들어진 지난 칠십, 팔십 년 동안 여러 가지 기술이 계속 발전이 됐고, 뭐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왔고 그것의 약점이 발견되면 또 그것을 보완하는 기술이 나왔고 계속 부침을 했습니다. 여기 나이 드신 분들은 아실지 모르지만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에 요즘보다 더한 인공지능의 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타임 매거진의 커버 스토리가 인공지능이라고 소개될 정도로 그런 상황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뭐 굉장한 그 인공지능의 붐을 일으키는 것을 좀 오래 인공지능을 한 사람들은 아, 새로운 기술이 또 하나 나왔구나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그 인공지능 기술이 나온 것이 디지털 기술들이 보완을 해서 이제 일상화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컴퓨팅 파워가 많이 필요한데 그것을 병렬 컴퓨터 기술, 그 다음에 반도체 기술이 그 하드웨어를 점점 작게 만들고 전기도 조금 쓰게 만들고 뭐 강력하게 만들어 왔고, 그 다음에 통신은 아무리 많은 정보가 아무리 멀리 있어도 건넬 필요가 없이 순식간에 갖고 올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만들어줬고, 소프트웨어 기술은 그런 것들을 모두 합쳐서 어떤 문제를 풀어주는 그런 기술로 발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는 인류가 갖고 있는 경험과 지식을 코딩한 해결책이에요. 그 중에서 어, 사람처럼 자라면 우리가 그걸 인공지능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현대 인공지능의 원동력은 뭐 알고리즘입니다. 알고리즘이 능력이 있고, 그 다음에 그것을 계산해주는 컴퓨터가 능력이 있고, 그 다음에 훈련시킬 수 있는 데이터가 능력이 있는 거죠. 에이아이는 혁신의 도구입니다. 뭐 이것을 통해서 지능적으로 자동화를 하고, 예전 자동화는 뭐 우리가 하드웨어 하나 만들어 놓으면은 시간이 지나면 마모되고 고장나서 성능이 떨어지지만, 요즘의 자동화 시스템은 작동을 하면서 데이터를 모아서 스스로 학습하기 때문에 성능이 점점 더 좋아집니다. 그것을 지능적 자동화라고 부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의 인력을 뭐 대체할 수도 있지만 대체보다는 능력을 보완해주는 능력으로 쓰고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기술을 이용해서 혁신을 확산을 하는 겁니다. 이러한 그 에이아이의 가치는 안 쓰이는, 안 쓰이는 데가 없다는 겁니다. 뭐 모든 영역에서 인공지능을 어, 사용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인공지능의 시장도 굉장히 커지고 인공지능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늘어나는 거죠. 그 에이아이는 특수한, 특별한 그런 생태계를 갖고 있어요. 개방과 공유의 생태계를 갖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인공지능 기술은 다 공개되어 있습니다. 공개하지 않은 인공지능이 있다 그러면 아마 그건 좋지 않았거나 뭐 아직 성숙되지 않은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연구 결과는 백 퍼센트 재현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연구 결과는 빛의 속도로 전파됩니다. 심지어는 뭐, 어, 공개 소프트웨어만이 아니라 연구 논문도 논문지를 통해, 상업적 논문지를 통해서 전파되는 것이 너무 늦다고 우리들끼리 아카이브를 만들어서 논문을 같이 공유하는 이런 체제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에서는 뭐 연구를 한다 그러면은 민첩하게 남이 뭐 했는 걸 알아내는 것 굉장히 중요한, 아, 아, 저, 능력입니다. 이렇게 기술의 민주화, 이런 그 사회적 자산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는 어느, 어, 작은 중소기업이라고 해도 세계 최고의 기술을 사용해서, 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고 서비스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또 아무리 가난한 대학 교수를 하더라도 최신의 능력에다가 기술에다가 자기 아이디어를 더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된 겁니다. 이럴수록 데이터는 점점 가치가 능, 어, 늘어나겠죠. 에이아이는 아, 그, 어, 저 이런 그 오픈 생태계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중국이란 나라가 부상을 하면서 이제 대부분의 이제 인공지능이 미국에서 개발됐었는데 그 중국이 그걸 가지고 무기를 만들고 그런다고 나서고 있으니까 이제 그, 어, 헤게모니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런 식의 생태계가 유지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심한 우려를 표시하고 있는데 뭐, 어, 뭐 며, 며칠 전에는 구글 그, 어, 저 씨이오인 그 순다 파차, 피차이가 저, 저, 저 트럼프 대통령한테 불려가서 야단을 먹고 나오는 그런 사태가 있을 정도로 지금, 어, 그, 그 심각한 그 생태계가 문제가 있습니다. 뭐 어떻든 간에 미국은 이런 상황에서도, 어, 에이아이 주도권을 유지를 하겠다. 그것이 미국의 경제와 국가 안보의, 어, 최상의 과제다라고 선언을 하고 에이아이 이니셔티브를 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인공지능의 한계도 많이 있습니다. 어, 언론에서는 뭐 이런 식의 기술적인 얘기 잘 이야기 안 하니까 뭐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은 우선 이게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것이 그 주가 되기 때문에 데이터가, 데이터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한계, 뭐, 뭐, 어, 어, 편견이라든가 데이터를, 어, 관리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많은 그 노력 이런 것들이 그 장애요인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인공지능이 설명을 잘 못합니다. 블랙박스 시스템이에요. 왜라는 질문을 할 수, 어, 대답을 할 수가 없는 시스템들이고, 그 다음에 작은 변화에 부서지는 그 경우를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잘 하고 있던 것이 바나나라고 잘 보고 있던 것을 거기다 스티커 하나만 딱 붙이니까 갑자기 그게 토스터로 그 인식 결과가 바뀌는 그런 경우를 보고 지금 인공지능 학자들이 깜짝 놀라고 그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뭐 그 소프트웨어로 구현하다 보니까 신뢰성의 문제는 항상 남아 있습니다. 뭐 그 토요타가 그, 어, 미국에서 계속 급발전한 것이 결국은 소프트웨어의 문제였다는 것을 발견한 것처럼 그 인공지능이 성능을 잘 못하는 것이 아마 인공지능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구현하는 소프트웨어의 문제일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또 하나 그 윤리적 문제 이런 것들은 굉장히 현재 어떻게 해결책이 없는 어려운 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제 책임감 있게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 사회적 문제가 돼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어, 소프트웨어는 바로 에이아이가 됐습니다. 며칠 전에는 그 이천십일 년에 나온 얘기죠. 소프트웨어가 세상을 먹어치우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소프트웨어를 지금 인공지능이 먹어치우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제는 인공지능이 세상을 먹어치우고 있다, 이렇게 말씀해도, 어, 뭐 어폐가 아닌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자료에 의하면은 뭐 이천십육 년에 일 퍼센트의 소프트웨어 앱이 인공지능 기능을 갖고 있었는데 이천십팔 년에는 오십 퍼센트 된다 그랬으니까 아마 이천십구 년 올해쯤 되면은 아마 백 퍼센트 모든 소프트웨어는 인공지능, 어, 기능을 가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근 나온 맥킨지 보고서에 보면은, 어, 에이아이 투자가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그, 어, 디지털 기반이 중요하다. 무슨 뭐 그 인터넷, 아, 아이오티, 센서 이런 것들이 없으면은 인터넷, 어, 인공지능을 할 수도 없을 뿐더러 하더라도 확산하기가 쉽지 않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이런 것들이 이제 소프트웨어로 구현되기 때문에 그 소프트웨어로 구현하는데 상당한 bottleneck이 예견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과 얘기해 보면은 인공지능, 뭐 딥러닝이 만들어진 어떤 component는 우리가 만드는 전체 소프트웨어 시스템의 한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될 거다. 나머지 칠십, 팔십 퍼센트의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업무는 컨벤셔널한 방법으로 계속 해야 될 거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에이아이를 잘하려면 소프트웨어를, 소프트웨어 기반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뭐 십칠 등인데 아까 어, 소장님 말씀하시는 거 들으니까 뭐 십사 등으로 올라갔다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소프트웨어 안 쓰는 나라예요. 여러 가지 자료로 보더라도 뭐 소프트웨어를 안 쓰는 나라입니다. 소프트웨어 생산도 안 할 뿐더러 잘 활용도 안 하는 그런 나라인데, 어, 그 좀 우리가 열심히 저 소프트웨어를 키워야 된다는 걸 강조를 하고요.